네, 탐정사무소입니다.
에스케이씨를 찾아달라고요?
여기라고 했던 것 같은데?
어, 저기 혹시 SKC 아세요?
어, 여기에요.
이 안에 에스케이씨가 있다는 거지?
뭐야, 여기 회사 아니야? 저기요, 혹시 지금 뭐 하세요?
아, 잠깐 머리 식히려고 지금 농구장 잠깐 하고 있습니다.
어, 혹시 에스케이씨세요?
네, 에스케이씨입니다.
뭐야, 아닌데? 혹시 에스케이씨세요?
예, 맞는데요.
응? 아닌데?
지금 뭐 하세요?
아, 헬스키퍼 받고 있습니다.
이러고 계신 거 팀장님도 아세요?
네, 제가 팀장인데요.
혹시 SKC?
네, 맞습니다.
뭐야, 왜 다들 자기가 에스케이씨래? 도대체 여기 뭐 하는 곳이야?
여기가 에스케이씨잖아요.
아, 내가 찾던 게 에스케이씨가 아니라 에스케이씨였구나.
팀원들과 티타임이 가능한 사내 카페, 구성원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료비 지원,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행복카드, 열심히 일한 뒤엔 온전한 쉼을 위한 행복캠프, 구성원이 업무에 몰두할 수 있는 최적의 리프레시 공간, 일과 휴식의 균형을 잡아주는 근무 환경까지.
이 모든 복지가 있는 SKC, 여러분도 누리고 싶나요? 그럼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신입사원 채용 도전해보세요.